제주에 직접 영향을 미쳤던 제12호 태풍 오마이스가 제주를 관통하고 지나갔지만 워낙 위력이 약해서 별다른 피해를 입히진 않았습니다. 코로나19 확진자가 연이어 발생하고 대형마트 집단 감염 여파로 진단검사 건수도 역대 하루 최다를 기록하면서 의료인력 부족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제주에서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시작한 지 6개월 만에 도민의 절반이 1차 접종을 마쳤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주에 직접 영향을 미쳤던 제12호 태풍 오마이스가 제주를 관통하고 지나갔지만 워낙 위력이 약해서 제주에 별다른 피해를 입히지는 않았습니다. 태풍은 지나갔지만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제주에는 당분간 뒤늦은 가을 장마가 이어지며 비가 올 것으로 보입니다. 가을 장마 후에는 가을 태풍이 제주로 북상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김현선 기자입니다.
굵은 빗줄기가 사선으로 강하게 내립니다. 제12호 태풍 오마이스가 지나간 뒤에도 비바람은 계속됐습니다. 제12호 태풍 오마이스가 몰고 왔던 수증기가 남아있는 데다가 정체전선의 영향까지 더해지면서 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순간 최대 풍속 초속 20m가 넘는 바람이 불면서 제주 전역에 강풍주의보가 내려지기도 했습니다. 이번 태풍은 예상과 달리 제주 지역에 많은 비를 뿌리진 않았습니다. 제주 산간 지역엔 100mm 정도, 그 외 지역엔 30mm 정도의 강수를 기록했습니다. 태풍 자체가 소형급인데다 저기압으로 만들어진 정체전선은 남해안에 위치해 있었고 태풍이 공급한 수증기가 정체전선에 더해지면서 제주 지역보다는 남해안에 많은 비가 내린 겁니다.
태풍 발생 자체가 북서쪽에 치우쳐가지고 발생을 했고, 그다음에 라니냐 영향 때문에 태풍이 강하게 발달하지 못하는 그런 환경이었어요.
태풍은 지나갔지만 가을 장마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서쪽에서 유입되는 찬 공기와 남쪽에서 계속 확장하는 따뜻한 북태평양 고기압이 충돌해 정체전선이 만들어지면서 비가 이어지는 겁니다. 기상청은 기압골과 정체전선의 위치에 따라 강수기간과 강수량 변동이 심하게 나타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강약을 반복하겠고 제주도에는 비가 오락가락하겠습니다. 특히 밤부터 아침 사이에 강하게 비가 내리고 낮에는 일시 소강 상태를 보이는 곳이 있겠습니다.
뒤늦은 가을 장마가 지난 후엔 한두 개의 가을 태풍이 제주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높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JIBS 김현선입니다.
코로나19 소식입니다. 확진자가 연일 무더기 발생하고 대형마트 집단 감염 여파로 진단검사 건수가 급증하면서 코로나19 최전선의 의료인력 부족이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보건소에서는 진단검사에 매달리며 일반 보건 업무는 아예 중단됐습니다. 중증 환자가 늘면서 간호인력 부족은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김동은 기자입니다.
검체 채취 직원이 코로나19에 감염되면서 제주 보건소는 한때 비상이었습니다. 밀접 접촉한 직원이 상당수였기 때문입니다. 직원 31명이 검사를 받아 모두 음성 판정이 나오긴 했지만 확진자를 포함해 28명이 격리 조치됐습니다.
코로나19 검체반 직원들은 모두 레벨 D 방역복 또는 그에 준하는 복장을 하고 근무하고 있어서 검사자들에 대한 감염 전파는 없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진단검사에 차질이 없도록 부랴부랴 대체 인력 10여 명이 투입됐지만 대형마트 동선 공개 이후 검사 희망자가 몰려 일선 보건소에선 과부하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검체 채취부터 자가격리자 관리까지 보건소 직원 200명 전원이 코로나19 대응에 투입돼 지난 19일부터는 일반 업무까지 모두 중단했습니다.
뭐 휴가도 좀 반납하면서 주말 없이 하는 상황인데 보건소 업무 중단, 일시 중단해서 전 직원이 다 투입해서 돌아가면서 다 하고 있어요. 힘내시라고 그냥 잘하고 있다고 한마디만 해줘도 진짜.
최근 문을 연 생활치료센터 역시 인력 부족으로 운영에 차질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동안 생활치료센터 간호인력 11명을 제주대병원에서 지원받아 운영해오다 최근 추가 간호사를 뽑았습니다. 하지만 겨우 6명을 채용하는 데 그쳤습니다. 20명이 필요한 생활치료센터 행정직원도 5명밖에 뽑지 못했습니다. 지원 자체가 적었고 힘든 근무 여건 때문에 채용을 포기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제4센터까지 포함해서 2명 채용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운영해보면서 추가 채용할지 여부는 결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더욱이 코로나19 무더기 확진이 이어지면서 중증으로 악화되는 확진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주에서 처음으로 체외막 산소 공급, 즉 에크모 치료까지 해야 하는 중증 환자도 발생했습니다. 중증 환자에겐 평소 의료 인력의 최소 2배가 투입돼야 합니다. 코로나19 확진자는 쏟아지고 진단검사 건수가 사상 최다를 기록할 정도로 늘어나면서 코로나19 최전선에서 의료 인력 부족 상황이 갈수록 심해지고 있습니다. JIBS 김동훈입니다.
어제 검체 채취 건수는 역대 최다인 9,600건을 기록했습니다. 제주도는 대형마트 집단 감염 여파로 진단검사 건수가 평소 3배 이상인 9,600건이나 됐다고 밝혔습니다. 또 신속한 진단검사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서울과 부산 지역 검사업체에 검체를 보내 처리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오늘 추가된 코로나19 확진자 18명 가운데 5명이 제주시내 대형마트를 방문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제주도는 오늘 오후 5시까지 확진자 18명이 추가됐고 이 가운데 5명이 집단 감염이 발생한 대형마트를 다녀온 이력이 있는 것으로 파악됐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대형마트에서 감염이 된 건지 다른 접촉에 의한 감염인지는 세부 역학조사가 진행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나머지 추가 확진자 가운데 5명은 노래 연습장과 학원, 종합병원과 대형마트 등 집단 감염과 관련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제주에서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시작한 지 6개월 만에 도민의 절반이 1차 접종을 마쳤습니다. 하지만 백신 수급 문제로 당초 계획보다 접종의 속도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더욱이 최근 확진자가 집중되는 40대 이하에선 백신 접종을 꺼리는 분위기가 나타나 변수가 될 전망입니다. 신윤경 기자입니다.
코로나19 예방접종센터입니다. 지자체 자율접종 대상자와 60대 이상 미접종자를 대상으로 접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코로나19 백신 1차 접종을 마친 제주도민은 34만여 명으로 전체 인구의 50%를 넘겼습니다. 제주에서 백신 접종이 시작된 지 6개월 만입니다. 집단 면역 목표 인구인 40만 2천 명 대비 접종률은 84.5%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주자치도는 다음 달 추석 전까지 집단 면역 목표 대비 접종률은 100%까지 끌어올리겠다는 계획입니다. 문제는 40대 이하 접종 예약률이 오르지 않고 있다는 겁니다. 전국 평균 예약률은 65% 선에 그치고 있고 제주 역시 40대 이하 코로나19 백신 접종 예약률이 60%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맞으라고 독려는 하는데 기사화되는 것들이 좀 이상 반응만 좀 도드라지게 기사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오늘 오는 때까지도 고민하다가 그래도 대세에 따라가자 생각해서 맞게 됐습니다.
백신 접종 부작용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접종 후 돌파 감염 사례가 느는 게 40대 이하 예약률을 떨어뜨리는 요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방역당국은 접종 부작용보다는 접종 이후의 장점이 더 크다며 추석 전 접종 예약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9월 18일까지는 물론 예약 기간이 있긴 합니다만은 조기에 예약을 해서 접종을 좀 빨리 받을 수 있도록 콜센터라든지 아니면 전화 예약이든 다 되거든요.
특히 이달 들어 발생한 확진자의 80%가량은 40대 이하였고 이 가운데 60%가 20대에서 40대였습니다. 연일 두 자릿수 확진자 발생이 이어지는 확산 추세를 잡기 위해선 40대 이하의 백신 접종률을 어느 정도나 끌어올리느냐가 관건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JIBS 신윤경입니다.
자가진단검사에서 등교 중지 조치되는 학생이 3,000명에 육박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교육청에 따르면 어제 오후 5시 기준 자가진단 앱을 통해 등교 중지된 학생 수는 2,975명으로 집계됐습니다. 중학교가 1,380명으로 가장 많았고 초등학교 960명, 고등학교 584명, 유치원 49명, 특수학교 2명 순이었습니다. 등교했다 귀가 조치된 학생도 16명으로 파악됐습니다. 오는 29일 예정된 제주 유나이티드와 FC 서울전이 무관중 경기로 전환됐습니다. 제주 유나이티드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4단계로 격상됨에 따라 FC 서울과의 홈경기를 무관중으로 전환하고 다음 달과 오는 10월 두 차례 홈경기도 상황에 따라 입장 여부를 결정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제주 월드컵 경기장 출입은 일절 금지되고 경기장 철문 매달리기 등의 행위도 집중적으로 통제할 예정입니다.
어린이집 아동학대 사건과 관련한 교사 10명이 모두 기소됐습니다. 제주지방검찰청은 이미 재판이 진행 중인 5명의 교사 외에 4명의 교사를 순차적으로 기소했고 어제 마지막으로 원장인 A씨를 아동복지법 위반과 명예훼손 등의 혐의로 기소했다고 밝혔습니다. 법조계에선 추가로 기소된 원장 등 5명의 교사에 대한 사건은 이미 기소돼 결심 공판까지 진행된 5명과 병합돼 진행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대구 지역 한 공군부대 소속 20대 부사관이 실종신고 하루 만에 발견됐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에 따르면 어제 실종신고가 접수됐던 26살 A 하사는 오늘 오전 8시 반쯤 제주국제공항에서 발견됐습니다. 소속 부대는 A씨가 교육을 받던 중 근무지를 벗어난 뒤 제주로 향했고 서귀포시 안덕면에 머물렀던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스노클링을 하던 40대 남성이 숨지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해경과 소방당국에 따르면 어제 낮 12시쯤 서귀포시 서홍동 외돌개 인근 해상에서 42살 남성 A씨가 의식을 잃은 상태로 발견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숨졌습니다. 사고 해역엔 당시 풍랑특보나 태풍특보가 발효되기 전이었고 해경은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늘 새벽 1시 반쯤 서귀포시 성산읍의 한 도로를 달리던 차량에 불이 나 10분 만에 꺼졌습니다. 사고가 나면서 운전자 33살 김모 씨 등 다친 사람은 없었고 차량이 전부 불에 타 소방서 추산 1,600만 원 상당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김 씨가 빗길에 노루를 발견하고 피하려다 사고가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고 이중섭 화가의 원화 12점이 일반에 공개됩니다. 서귀포시는 고 이건희 회장의 유족인 삼성가로부터 기증받은 이중섭 화가의 원화 12점을 다음 달 9월 5일부터 6개월간 이건희 컬렉션 이중섭 특별전 70년 만에 서귀포 귀향이란 제목으로 이중섭 미술관에서 일반인에게 공개합니다. 특별전에선 원화 이미지를 활용한 미디어 아트와 이중섭 화가의 연대기 등도 함께 전시됩니다. 제주도 최상위 법정계획인 제3차 제주 국제자유도시 종합계획이 재보완을 거쳤지만 도의회 상정이 불발됐습니다. 도의회 행정자치위원회는 모레부터 열리는 이번 임시회에 국제자유도시 종합계획 동의안을 상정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 행자위는 도의회 내부에서 의견을 수렴하고 검토하는 데 시간이 필요해 보류했다며 다음 회기에 상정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내년부터 오는 2031년까지의 계획을 담고 있는 제3차 종합계획안은 18개 핵심 사업과 110개 전략사업에 총 16조 원을 투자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지역주택조합의 조합원 모집 신고 요건이 강화됩니다. 제주시는 지역주택조합의 관리 부실 예방과 조합원의 권리 보호를 위해 탈퇴 시 과도한 위약금 요구를 차단하고 업무대행비를 5단계로 분할 징수하도록 하는 등 조합원 모집 신고 요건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또 조합 설립 전 자금 사용계획서를 계약서에 명시해 알 권리를 보장하도록 하고 불필요한 자금 사용 금지와 모집 계약서에 명시된 비용을 초과해 사용할 경우 사전에 모집 신고 변경 절차를 이행하도록 할 방침입니다.
제주국제컨벤션센터가 신임 대표이사 사장을 공개 모집합니다. 컨벤션센터는 3급 이상 공무원과 마이스 기업의 임원, 이와 준하는 경력자들을 대상으로 신임 사장을 공모하기로 했습니다. 공모는 다음 달 7일 마감되고 임원추천위원회와 이사회에서 내정자를 선정한 뒤 도의회 인사청문 절차를 밟게 됩니다. 임기는 임용일로부터 3년입니다. 비자림로 공사 재개를 촉구하는 결의안이 도의회에서 다뤄질 예정인 가운데 반대 시위도 시작됐습니다. 비자림로 시민모임은 결의안이 다뤄지는 임시회가 끝나는 다음 달 7일까지 도의회 앞에서 매일 1인 시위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결의안 폐기를 비롯해 비자림로 문제 해결을 위한 도의회의 적극적인 역할을 촉구할 계획입니다. 화북 중계 펌프장을 만들면서 폐천된 화북천 하류 복원 청원이 도의회에 제출됐습니다. 제주 참여환경연대는 화북동 고늘마을 주민들이 화북천 폐천 부지의 옛 물길을 복원하는 청원을 강성희 도의원 소개로 의회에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참여환경연대는 화북동 고늘마을의 상습적인 수해 원인은 제주시가 지난 1992년 진행한 화북천 폐천과 중계펌프장 시설에 있고 매립의 법적 근거도 명확하지 않다며 경찰에 고발한 상태입니다. 거짓 실종 신고로 수개월 동안 제주 지역 경찰관들을 헛고생시킨 여성에게 징역형이 선고됐습니다. 대전지방법원은 지난해 제주 지역 경찰서를 찾아 16년 전 친척집에서 당시 4살이던 아이를 잃어버렸다며 거짓 실종 신고를 해 수개월 동안 경찰관들을 고생시킨 혐의로 기소된 A씨에게 징역 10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했습니다. A씨는 자신의 아이를 B라는 이름으로 출생신고를 했다가 개인적인 이유로 다시 C로 출생신고를 했는데 B씨에게 병역 판정검사 통지서가 나오자 제적시키기 위해 허위 실종신고를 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JIBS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